구독, 좋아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영박입니다. 자, 오늘은 나루토 대 블리치 일 대일 매치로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전에 한번 나루토 팀과 이치고 팀 이렇게 해서 대결을 해봤잖아요. 어, 너무 재밌더라고요, 진짜. 이제 칼잡이 명검 승부를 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토시로와 켄신 이렇게 사신과 칼잡이 우리 사무라이 이렇게 한번 대결을 일 대일로 대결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한번 시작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바로 가시죠. 우리 사무라이 대 사신의 대결, 과연 누가 이길지 바로 보시죠, 여러분들. 자, 대결 시작합니다. Let's go! 자, 바로 켄신의 공격이 시작되고 바로 이어서 반격권 가지고 가는 우리 토시로입니다. 와, 지금 둘 다 막상막하인 상황인데 너무 세요, 지금 둘 다. 와, 지금 둘 다 지금 공격, 지금 피가 비슷비슷하거든요, 솔직히 말해서 지금. 와, 둘 다 진짜 막상막하요, 진짜로. 와, 이거 뭐 누구 하나 가릴 거 없이 둘 다 너무 셉니다. 아, 제가 진짜 보고 싶었던 대결은 바로 이겁니다. 명검승부. 자, 검과 검끼리의 이 싸움이 팀팀 이렇게 맞붙는, 와, 진짜 이거예요, 여러분들. 이거. 이 대결을 진짜 이 두 눈으로 본다는 게, 와, 진짜 영광인 줄 알아야 돼, 진짜. 와, 지금 토시로가 그냥, 오, 토시로 피가 많이 깎였어요, 지금. 생각보다 많이 때린 것 같은데, 켄신을. 와, 지금 히무라 켄신이 너무, 너무 강한데요? 지금 방금 너무 잘하고 있는데? 와, 지금 안 먹힙니다, 지금 공격이. 지금 켄신의 공격이 안 먹히거든요, 지금? 아, 이제 토시로의 공격이 안 먹혀요, 지금, 켄신에게. 와, 어, 켄신, 어, 켄신 이렇게 세, 이렇게 세요, 솔직히 말해서? 저 깜짝 놀랐어요, 진짜로. 와, 괜히 진짜 바람의 검심 주인공이 아니구나 라는 걸 딱 보여주는 순간입니다, 진짜. 와, 진짜 빛의 속도로 그냥 검을 잡아내 딱 꽂아버리는 우리 켄신 형님. 아, 멋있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토시로도 좋아하긴 하는데, 아, 이제 토시로 형님이 지금 많이, 어, 지금 둘 다 막상막하해요, 지금 피가. 막상막하입니다. 지금 여기서 한 대만 때리면! 와! 와, 우리 켄신 형님이 이겼습니다. 와, 진짜. 와, 미쳤다. 와. 진짜, 와. 진짜 막상막하다, 진짜로. 이거 누구 하나 가릴 거 없어. 와, <laughs> 진짜. 와, 진짜 미쳤는데, 여러분들. 와, 너무 세다. 자, 조심하셔야 됩니다. 토시로 형님 지금. 자, 지금 아, 아까 일 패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이겨야 된다는 마인드로 공격하셔야 돼요. 자, 켄신. 와, 바로 그냥 냅다 꽂아버립니다.
와, 진짜 너무 세요, 진짜로. 와, 지금 둘 다 각성한 상태가 아니어가지고 아닌 상태에서 지금 싸우는 건데 둘 다 막상막하요 지금. 만약에 발도제 칼잡이랑 만해 버전 토시로라 하면은 또 결과 달라질 수 있겠죠. 자, 와, 바로 이어서 켄신. 와, 와, 켄신 진짜, 와. 어, 뭐야? 어, 바쿠야에 저 잡혔어, 잡혔어. 어, 지금 둘 다 공격 안 먹혀 지금. 저 버프 발동했어. 와, 저, 와, <laughs> 뭐야 이거. 공격이 안 먹히는데요? 와, 미쳤다. 와, 바로 그냥 끝내버리는, 와, 켄신 형님의 클래스입니다. 와. 어, 이번엔 역대급 명검승부를 제가 직접 두 눈으로 본 결과, 어, 진짜 너무 재밌는 대결이었고, 진짜 사신과 사무라이 이렇게 대결을 또 이렇게 해볼 줄은 누가 알았겠습니까? 만화로 봤던 그 대결을 여기서 게임으로도 보니까 실감이 안 나네요. 자, 이렇게 시청해주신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재밌게 시청해주셨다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피스!